그림 위에 멋진 치과의사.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늘 골프는 저희 세일 초등학교, 제가 대전의 세일 초등학교 출신인데 총 동문회에서 5팀이 왔습니다.
어, 네.
그래서 5팀의 또 멤버로 이렇게 왔고요. 저희 조는 다 선배님들과 같이 즐거운 라운딩을 펼칠 거고요. 여기 무주 안성은 특히 운영 팀장님이 저희 또 환자분이에요. 이분께서 우리 환자분이고 또 많은 혜택도 주셨으니까 또 저희도 또 무주 안성 이 골프장 무주 카운티 이렇게 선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제가 몇 년 만에 왔는데 이 골프장 와보니까 정말 산세도 좋고 정말 골프 치기 아주 좋은 날씨와 함께 직원들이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무주 안성 CC가 정말 골퍼들이 치기 좋은 곳이냐 아니냐 평가하는 그러한 또 라운딩 됐으면 하고요.
네.
열심히 한번 우리 선배님들 앞에서 쳐볼 작정입니다. 저 보세요. 지금 소리 났어요? 치자마자 볼! 네, 저런 일이 오늘 없도록 기원하면서 골치의사 채널 시작합니다.
네.
Go go go! 볼! 치자마자 볼!
치과 원장.
네.
어떻게 알아요?
알아요.
유튜브 보신 거예요?
네, 봤어요.
봤어요? 언제?
아까.
아까. 우리 또 구독자. 구독자 하시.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잘 갔어요.
야. 잘 갔어. 들어와.
이게 별거 아닌데 이 쓰네.
그럼 이거 하나 있으면 긴장돼. 원래 그래, 원래. 어우, 여기 기억난다.
핀보다 좌측으로 겨냥하시는 것이 좋고요.
야, 여기 예전에 여기서 더블인가 했다.
Good shot.
약간 핀 우측 올라갔네요.
올라가. 아, 스톱, 스톱.
네. 아이고, 나 빼, 나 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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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 우와.
버디 펫이야, 버디 펫.
아, 쳤어.
약해.
보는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정정은 하세요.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오.
잘 타.
예. 아깝다, 아까워.
나이스 퍼팅.
나이스 파.
와우. 감사합니다.
약하다.
오케이.
처음부터 이제 시작이지, 이제. <laughs>
<laughs> 여기 딱 두 번째 오니까 기억이 나네. 여기 마운틴이 어려워요, 레이크가 어려워요, 스코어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치는 사람에 따라
네, 정확하게.
틀려.
어려움은 달라지죠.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이야, 진짜 정확한 대답이다. 어? 와.
아, 솔직하게 느낌은 레이크 코스가 좀 더 수월하신데,
응.
느낌은.
네.
근데 스코어는
스코어 마운틴도 잘 나와요.
마운틴 잘 나온다.
아, 잘 나온다고?
희한하게.
마운틴이 쉽네. <laughs> 결국은.
레이크가 넓어요.
아, 레이크가 넓어요?
넓다라는 생각 때문에 더 많이 <laughs> 나가시는 건지. 네,
그건 그래.
아, 그럴 수 있어.
네, 그럴 수 있어요.
힘이 들어가니까.
힘 빼고 치기 어려워. 아, 그냥 골프.
정말, 정말.
골프가 인생 같다잖아요.
골프 쉽지 않아, 진짜. 맨날 짜증나고. 왜 웃어?
골프가 왜 인생 같아요?
마음대로 안 되니까.
안 돼. 올 때마다 틀리고. 어제 연습장에서 잘 쳤는데 오늘 오면은 또 아니고.
그 대한민국 골퍼들이 제일 잘하는 말.
뭐야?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어제 잘 맞았는데 오늘 왜 이러지?
맨날 이러지. 맨날 이러지.
<laughs> 제일 잘하는 말, 오늘 왜 이러지?
Good shot!
이렇게 쳐야 되네.
Good shot! 잘 갔어요? 아우.
야, 야, 야.
잘했어요.
끝에 맞았어.
아, 내려.
내려왔어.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럴 수가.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Nice on.
무조건 지나가게 치십시오. 라인은 별로 안 맞습니다. 심하지 않아서.
Nice 퍼팅.
무조건 지나가게 치세요.
오케이.
약해, 약해, 약해.
많이 보세요.
너무 많이 봤어.
Nice.
아이고.
네, 잘 맞췄다.
와, 핀발, 핀발.
저 한가운데.
Nice on.
너무 가운데로 갔다.
살짝 우측입니다. Nice on.
라이가 이쪽이구나.
약하냐? 아, 너무 약하게 쳤다.
땅!
Nice 버디.
Nice 파.
살짝 걸쳤다 들어갔어. Nice.
에이, 열렸다. 이 뭐야?
선배님.
Nice 파.
살짝 왼쪽입니다.
괜찮아?
네, 왼쪽인데. 그만 돌아야 돼.
샷.
Good shot! 약간 우측.
야.
약간 오른.
Good shot.
카트 우측 보라는 이유가 있었네.
카트 좌측.
아, 잠깐, 그러니까 차트 좌측. 가운데로 보니까 왼쪽으로 휘어버렸네. 그러니까 못 믿는 거야. 못 믿어 언니 말을.
원래 사람 믿는 거 아니에요.
샷!
샷!
어이.
어?
어디 갔어?
왼쪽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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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Good shot.
야, 여기 좋네, 라인.
잘 쳐오셔야.
잘 쳤다.
오른쪽 오르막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자! 우측 휘네.
이쪽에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괜찮아.
샷! 뭐야?
아, good shot. Good shot.
아유.
아이고, 아이고.
우리나라 아마추어들은 뭐 대충 확실히 셌다.
와.
오, 좋은데?
나이스.
오케이.
쎄.
오, 셀 것 같아.
Nice.
나이스.
와!
나이스 파.
오! 와.
와.
거의 캐리에 떨어지잖아요.
탄도 볼로 갔네.
커, 커, 커.
Good shot.
방향
야, 너무 부드럽게 쳤다.
네, 볼 봐주십시오.
나이스!
어이구, 어이구. 여기서 퍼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쪽으로.
야, 약하다. 약해, 약해. 야, 버디다! 버디다!
와.
알파.
네. 힘. 와, 이거 한 바퀴. 한 바퀴 진짜 아깝습니다.
아이씨, 이거 뭐야?
오,
아, 밀렸어.
아깝습니다.
여기 홀컵이 좀 작아요? 다른 데보다?
보기엔 되게 잘생겼네요?
나 엄청 잘생겼지?
네. 네.
누구 닮은 것 같아?
네?
탤런트 중에? 김승우?
장동건?
김승우?
장동건 해줄게요.
장동건. 야, 골치의사 드디어 인정받는다. 외모로.
골치의사.
골프 실력으로 인정받는 게 아니라 외모로 인정받는다. 이것도 악플 쫙 달린다 또.
다음 홀부터 장동건 고객님 이렇게 불러주세요.
Good shot.
아, 샷 잘 맞았다.
살짝 IP 방향입니다. 오, 괜찮을 것 같습니다.
Good shot!
샷!
아, 땡겨졌어.
왼쪽 위험해요.
계속 왼쪽으로 하잖아.
Good shot. Good shot.
아이.
땅.
잘 쳤다.
Nice.
아, 아깝습니다.
야.
아, 터치 좋은데.
이건 너무 세요.
세다.
Nice.
야, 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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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난 들어간 걸로 해야겠는데?
아, 오케이.
바로 받아야지. Thank you.
Nice.
네, 장동건님 티셔츠 입으십니다.
골프 실력으로 인정 못 받았어요. 외모로 받았어.
오, 넘어갔다.
괜찮을까?
좀 위험해요.
위험해? 괜찮아.
제일 마음에 드는 돌을 맞추셨네.
어? 돌?
간다.
Good shot!
아유,
Fade! 좋아요.
네.
카트도로 넘어서 벙커. Good shot!
와.
내기 얘기하니까.
왜 이렇게 짧어?
없어, 없어?
Nice 퍼팅.
와.
Nice.
아니, 오히려 당겨서 좋은 거.
Nice 퍼팅. 아, 아깝다. Nice 파.
Nice.
Nice 파.
오! 저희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요. 샷! 단거리로 잘 갔어요.
Good shot!
샷!
Good shot! Good shot!
자, Fade.
아니, 오늘 이 원장 때문에 나는 신세계를 경험하고 온 거야. 사람들이 보면 찍으려고 할 때 잠깐만 잠깐만 하고 이제 카메라가 오잖아. 그 잘 치던 사람들도 막 실수하고 막 그러더라고 하면서 하는 말이 다, 아, 카메라 때문에 그랬다는 거야.
아, 그래.
그 기분을 지금 느껴보고 있는데.
못 치면 또 감독이 또 붙여준다?
<laughs>
형님들하고 치는데
네.
내가 비거리가 제일 조금 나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어? 야, 기분이 나 상당히 안 좋아요.
방향 좋고. 와.
드라이브 비거리 안 되니까 아이언 비거리가 나.
Good shot. 아이고. 와.
Nice.
Nice. 아, 오른쪽으로. 아, 살짝.
좌측에 있죠?
오케이.
감사합니다.
Nice.
Nice.
골프치는 치과의사 봄나라 멀리 멀리 가. 초록빛 잔디 위에서 나비가 춤추네.